바이든 정부가 트럼프 정부 때 약화시켰던 수은 오염 규제를 다시 복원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환경보호국 이피에이죠. 이피에이에서 규제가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 이미 오바마 행정부 때 강화된 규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 규제를 이천십일 년부터 사실은 계속해서 사용을 해오고 있는 것이고, 어, 수은 규제는 정확하게 이천십이 년부터 석탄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수은을 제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뒤에 이 환경 규제가 기업들한테 좀 어, 지나치게 쓸데없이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만든다. 왜냐하면 환경을 생각하기 때문에 환경 물질들이 이제 오염 물질들이 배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 필터링하는 장비, 장치를 더 넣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장치들을 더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 scrubber라는 거를 좀 이제 설치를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기업들한테는 부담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기업들이 부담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건값이라든가 이런 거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본인들이 희생해서 돈 쓰는 게 아니니 사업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결국에는 기업들한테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어주는 것은 그것은 소비자들한테 고스란히 그 부담이 전이된다, 전가된다, 뭐 이렇게 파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 규제를 되도록이면은 낮춰주겠다라는 공약들이 있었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이 이피에이에서 했던 수은 어, 규제를 풀어주는데 대통령 되자마자 바로 직권으로 행정명령 해가지고 풀어준 게 아닙니다. 지금 바이든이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한 게 아닙니다. 절차를 거쳤는데요. 무려 삼 년이란 시간이 절차를 거쳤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으로 취임을 해서 이천십칠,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삼 년 동안 환경평가를 다시 합니다. 이거를 했을 때 경제적으로 어떤 효과가 오는가에 대한 연구를 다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 돼서야 이거를 풀어줍니다. 규제를 없애지 않고요. 오바마 때 만들었던 규제를 없앤 게 아니라 그 규정을 실질적으로 굳이 단속을 나갈 필요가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게 해주는 방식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것을 다시 오바마 행정부 때 하던 그 형태로 다시 돌려놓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거기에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더 강화하겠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피에이는 기존 수은 규제를 더욱 강화해야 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공개 의견을 수렴할 것이다 라는 이제 발표가 나와 있고요. 어, 바이든 행정부는 더 낮은 수은 배출량을 설정해서 미세먼지, 스모그 감소 같은 부수적인 이익, 이익을 고려하는, 그러니까, 어, 공동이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부수적인 이익을 고려하는 방식을 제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환경 규제를 통해서 오염물질이 덜 나오게 되면 그만큼 이 대기가 깨끗해지기 때문에 이 대기가 깨끗해지면서 사람들이 건강상 나빠질 위험이 줄어들게 된다. 뭐 호흡기 질환이라든가 심장, 뇌, 폐, 뭐 이런 데 질환과 관련해서 이산화황과 미세입자 그을음을 포함한 다른 오염물질의 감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의료비, 예, 지금 발생할 수도 있는 의료비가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혜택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바마 행정부 때도 이런 논리를 적용을 해서 scrubber라는 걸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예, 오염물질이 바-, 배출되지 않게 최소화하게끔 해라라고 규제를 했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때 이것을 실제로, 어, 삼 년 동안, 삼 년에 걸쳐서 검토를 해보니 그렇게 해가지고 줄어드는 의료 비용이라는 그 경제 효과라는 것이 그렇게 크지 않다. 오히려 기업들한테 이렇게 규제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비용이 더 <laughs> 들어가는 부분, 그 비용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전 국민들한테 이 에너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부분들, 더 싸게 에너지를 공급할 수도 있었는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낮춰주는 것이 경제적으로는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것이다라는 계산이 이제 나왔던 겁니다. 어느 쪽이 맞느냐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 행정부 쪽의 계산이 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환경 문제를 가지고 효과는 보건에서, 공중보건에서 효과를 보겠다라고 적용하는 것이 굉장히 무모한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정확한, 에, 직, 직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건 간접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가 계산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부수적인 효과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부수적인 효과에 목숨을 걸, 걸어서, 에, 이거를, 일을 추진한다라는 것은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걸 추진을 했을 때 이것과 직접적으로 관계되어져 있는 곳에서 발생하는 효과들을 놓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맞다라는 것이죠. 근데 환경론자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다 부수적인 효과들로 발생하는 문제들을 가지고 굉장히 본질적인 것처럼 이야기를 많이들 하고 있는데, 그것은 가상의 숫자들이지 실질적으로 증명하기 어려운, 검증하기 어려운 숫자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트럼프 행정부는 규제의 경제적 영향을 고려할 때 그러한 공동이익을 계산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지적하고 삼 년간의 재분석 끝에 이천이십 년 사월에 공동이익을 축소하는, 공동이익에 나오는 계산을 축소하는 형식으로 해서 그냥 기업들이 규제를 좀 완화해 주는 쪽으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저희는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일단 바이든 행정부는 무조건 트럼프 때 했던 걸 다 뒤집는 거로 지금 목숨 걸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다시 규제를 시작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석탄을 때워서 발전하는 이 석탄 발전소들은 거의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될 것 같고, 이것을 통해서 일자리 잃는 사람들 상당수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예상을 저희가 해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